하나님의 아들이 태어나실 때 우리는 어떤 하나의 파격을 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정말 놀랍고 신비하게 그 장소가 어디가 됐든지 간에 정말 기이한 방식으로 태어나시는 것이 우리가 기대하는 바가 아니겠습니까? 그게 우리의 뜻일 수가 있죠. 그런데 왜 마구간에서 그렇게 초라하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말구유에서 태어나신 것일까? 그런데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거기에 그치지 않고 헤롯이 예수님이 태어나신 그때부터 계속해서 죽이려고 추적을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추적하면서, 그리고 예수님이 어디에 태어나시는지, 그리고 그 예수님에 대한 정보를 모으면서 추적해서 죽이려고 합니다. 동방 박사들이 자신에게 돌아오지 않죠. 돌아오기로 했지만, 그러나 동방 박사들이 꿈에 지시하심을 받아서 헤롯에게 돌아가지 않고 다른 길로 가게 됩니다. 그러자 헤롯은 날짜까지 계산하는 거예요. 날짜까지 계산하면서 2살 이하의 아이를 죽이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사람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충돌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린 여기서 뭘 기대하냐는 거죠. 이때 우리가 기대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헤롯을 보기 좋게 혼내주시는 장면을 우리는 기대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헤롯을 막으시면서 예수님을 해치지 못하도록 어떤 놀라운 방식으로 그를 막으시는 것, 그를 혼내주시기를 바라는 게 우리의 기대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그런 기대와는 달리 하나님께서 하시는 방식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이때 하시는 방식은 요셉에게 도망가라는 거예요. 요셉에게 피하라는 거예요. 우린 그걸 기대하지 않잖아요. 우리가 보고 싶은 것은 이 장면에서 하나님께서 헤롯을 보기 좋게 혼내주시고 다시는 하나님의 아들에게 엉뚱한 생각 품지 못하도록, 감히 꿈도 꾸지 못하도록, 심하게 말하면 박살을 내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의 생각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도망가라, 피해라, 오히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저희가 잠깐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13절입니다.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말씀드린 대로 기대하는 바는 하나님이 내가 헤롯을 막겠다, 내가 헤롯을 혼내주겠다, 이걸 기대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히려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주의 사자들을 통해서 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도망가라는 거예요. 오히려 도망가라. 그래서 계속 말씀을 보시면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의 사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후에 요셉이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마리아죠. 마리아를 데리고 일어난다. 이것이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14절인데요. 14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갔다. 이거죠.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이 보여주시고자 하는 게 뭐냐는 거예요. 우리에게 말씀이 보여주시고자 하는 게 뭐냐? 말씀이 하나님께서 헤롯을 혼내주시고 감히 하나님의 사람들을 건드리지도 못하도록, 꿈도 꾸지 못하도록 하시는 것을 우리는 기대하는데 그걸 보여주시는 것이냐, 아니면 도대체 한 말씀이 우리에게 지금 이 본문을 통해서 보여주시고자 하는 게 뭐냐? 말씀이 보여주시고자 하는 것은 과연 요셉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냐는 거예요. 과연 요셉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냐? 따르냐? 순종하냐? 이걸 보여주고자 하는 거예요. 좋죠. 만약 하나님께서 헤롯을 막으시면서 헤롯에게 혼내주시고 단숨에 모든 것을 해결을 왜 못하시겠습니까? 그런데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라도 요셉이 과연 하나님의 뜻을 따르냐, 이걸 말씀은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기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기를 원치 않으시겠습니까? 그러나 그것보다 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뭡니까? 자기의 백성들이 내 말을 따르냐?
그걸 더 보고 싶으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 13절에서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일어나라 이거잖아요. 일어나라. 일어나라. 여기 머물지 말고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해라. 이거잖아요. 이때 14절에 바로 이어서 무슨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까? 요셉은 일어났다. 요셉은 일어났다. 그리고 밤일지라도 거동이 불편한 때일지라도 위험한 순간일지라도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났다. 이거죠. 네. 이게 요셉이 과연 하나님의 아들의 육신의 아버지가 될 그런 자격을 왜 하나님께서 그를 택하셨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이걸 보여주고 싶으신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이것을 보고 싶으신 거예요. 말씀대로 일어나서 움직이며 역사하는가. 때로 우리는 정말 보기 좋게 어려움 없이 환난과 고난 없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시는 것을 보고 싶어 합니다. 그때 우리는 요셉을 기억해야 돼요. 요셉을 기억하면서 요셉이 그 어려운 순간에 어떻게 헤롯에게 맞섰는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일어났다. 그리고 움직였다. 우리가 이 요셉을 기억해야 된다. 결국 헤롯이 죽습니다. 결국 헤롯이 죽어요. 요셉이 도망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요셉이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는 것을 보시고 그리고 그 이후에 헤롯은 죽게 하십니다. 헤롯이 죽어요. 헤롯이 죽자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이제 돌아가라고 하십니다. 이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이제 19절, 20절 말씀인데요. 우리가 한번 같이 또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19절, 20절입니다. 헤롯이 죽은 후에 주의 사자가 애굽에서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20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아기의 목숨을 찾던 자들이 죽었느니라 하시니. 똑같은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일어나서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돌아가라. 이게 반복이란 말이에요.
같은 말씀을 또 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좀 요셉으로서는 답답할 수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상황이 답답할 때가 있어요. 똑같은 게 자꾸 반복이 되는 거예요. 한 번에 해결을 안 해주신다는 거죠. 한 번에 해결을 안 해주시고 답답하게 또 반복시키시는 거예요. 왜 그런 상황이 벌어지냐는 거죠. 왜 같은 것이 또 반복이 되냐는 거예요. 바로 해결을 왜 안 해주시냐는 거예요. 왜 반복이 되냐. 네, 요셉은 그때 어떻게 반응을 하는가? 요셉은 어떻게 반응을 하는가? 그 땅에는 여전히 헤롯은 죽었지만 헤롯의 아들인 아켈라오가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아켈라오가 있단 말이에요. 아켈라오가 있어서 여전히 무섭고 두려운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전에도 그러시더니 이번에도 어떤 화끈한 방법, 단숨에 해결하는 방법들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분명하게 그들에게 경고장을 날려주실 만도 한데 그런 방식이 아니라 똑같은 방법이에요. 신앙의 방법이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까? 신앙의 방법은 말씀과 기도예요. 늘 가면 하나님께 아뢰면 말씀으로 응답하시는 거예요. 늘 하나님께 가면 기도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그 말씀과 기도 속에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의 모든 출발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역사하시는 거죠. 여전히 헤롯의 아들인 아켈라오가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똑같은 방식으로 일어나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아마도 요셉은 이번만큼은 또 다른 극적인 장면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번만큼은 또 다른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이 이번만큼은 다르게 하시겠지. 이번만큼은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 같은 방식으로 해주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왜 없겠습니까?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마음이 드는지 모르시겠습니까? 다 아시죠? 다 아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주의 사자를 통하여 이번에도 역시 일어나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때도 보시고자 하시는 게 뭐냐? 이때도 하나님께서 보시고자 하는 장면은, 우리는 아켈라오가 예수님 가족을 갑자기 돌변해서 환대하거나 그가 잘못했다고 자신의 아버지의 때를, 헤롯의 때를 용서를 구한다거나 아니면 그가 큰 벌을 받아서 갑자기 죽는다거나, 갑자기 왕에서 쫓겨나는 장면들을 기대할지 모르나, 그러나 말씀이 이때에도 역시 보여주는 것이 뭐냐? 오늘 21절에서 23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21절입니다. 요셉이 일어났다. 이거예요. 또 이거예요. 요셉 한번 보십시오. 변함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변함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단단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든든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찌 이 요셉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맡기시는 육신의 아비로 사용하시지 않으시겠습니까? 단단한 거예요. 든든합니다. 그래서 21절 보시면 이번에도 그러나 요셉은 변함없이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니라. 예. 바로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요셉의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싶으신 거예요. 요셉의 이런 모습. 그는 역시 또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합니다. 일어나서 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똑같은 길을 가는 거예요. 믿음의 길은 이 과정 속에서 든든해지는 거예요. 믿음의 과정은 왜 이런 길을 또 반복하게 하시나? 왜 이런 고난을 또 똑같이 주시나? 왜 이 먼 길을 또 걷게 하시나? 라고 하는 과정 속에서 알게 모르게 마치 땅에 떨어진 한 알의 씨앗처럼 엄청난 미래를 향하여 펼쳐지는 것이다. 그게 믿음의 길이다.
그래서 22절 23절 말씀 보시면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꿈에 지시하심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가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제 이 나사렛이 아기 예수 그리스도께서 역사를 이루신 땅, 예수 그리스도께서 공생애의 출발을 이루실 땅으로 변화되는 것이죠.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하심이라. 네, 여러분, 우리는 우리 뜻대로 하나님이 움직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움직이기를 원하십니다. 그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펼쳐질 줄 믿습니다. 오늘 같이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뜻대로 비록 우리의 원하는 바처럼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이끌어 가실 수 있기를 하나님 오늘 하루도 역사해 주십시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